정천수 씨가 지난 2023년 3월 14일 날 있었던 이사회에서 있었던 더 탐사에서 있었던 일을 가지고 지금 2년 넘게 계속 이거 가지고 방송하고 막 고소하고 민사소송 걸고 계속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때 뭐 폭행 사건이 있었다 이렇게 하면서 주장을 해왔는데 저희도 그때 뭐 워낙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어서 그게 정확하게 어떤 일인지에 대해서 서로 약간 기억들이 좀 달라서 이 1년여, 건 한 1년 넘게 재판이 진행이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 진술, 그리고 정천수 씨가 내놓은 모든 증거들을 재판부가 증인들을 다 관련된 증인들을 다 출석을 시켜서 정천수 포함 강진구 기자님도 그때 증인으로 가셨죠.
네,
전부 다 증거와 증인의 진술을 모두 다 받아서 확인해 본 결과 더탐사 폭행 사건, 이른바 그 공동폭행 혐의는 전면 무죄로 판결이 났습니다. 정천수 씨 주장은 사실로 보기 어렵다라고 재판부가 최종 판단을 했습니다.
음, 네. 이게 뭐 간단히 좀 얘기하자면 이제 정천수의 주장은 이사회를 빙자해서 우리가 정천수를 이제 특정한 회의실로 이제 유인을 해서 그 회의실을 이제 내 이제 정천수를 감금하고 저하고 최 감독, 박대용 기자 그리고 안 실장 이렇게 네 명이서 공동으로 폭행을 했다.
네. 네.
이제 이런 주장을 했었어요.
네.
예, 그러고 이제 우리 주장은 그게 아니고 이제 정천수가 평소에 굉장히 방송을 통해서 인신모욕을 했었던 피해를 입었던 이제 그 안 실장이 먼저 가서, 이 여성입니다, 안 실장. 예, 가서 이제 그 정천수하고 항의를 이제 하고 있던 상황에서 좀 우리가 이제 뒤늦게 들어갔고, 그런데 정천수가 이제 그런 항의를 듣다가 그 안 실장을 뿌리치고 바닥으로 내동댕이 치면서 회의장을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음. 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안 실장님을 보호하고 그다음에 그 옆에 있던 이제 카메라가 쓰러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방어적으로 우리가 막는 과정이었지 정천수를 우리가 폭행하는 건 아니었다.
음. 음.
이런 이제 주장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양측의 주장에 관련해서 법원이 정확하게 우리 측 주장을 100% 받아들인 겁니다.
네. 네. 공동폭행은 없었다.
예, 그러니까 약간 뭐 그런 실갱이가 오고 가는 과정에서 약간의 뭐 신체적인 접촉은 있었다라고 인정을 한 것이고, 예, 정천수를 우리가 뭐 회의실로 유인해가지고 공동으로 고의적으로 폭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완전히 날조된 주장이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 법원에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네. 접촉 부분만 인정되고, 네. 네. 특히 공동하여 폭행한다는 점에 대한 공모관계마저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네.
공모관계에 대한 부분도 인정을 하지 않음으로써, 네.
그럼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법원에서 저거 이제 판결로 확인해 준 거기 때문에, 예.
네.
이제 더 이상 저 얘기를 반복하면 저 순간부터 이제 정천수는, 예, 스스로 이제 명예훼손 죄를 쌓는 겁니다.
네. 네. 이제 최영민 감독과 이제 안선아 PD 두 사람에 대해서 이제 벌금형 50만 원형이 선고되긴 했는데, 이거는 공동폭행하고 관계없고요. 최영민 PD 같은 경우는 그 권혁
네.
기자라고 있죠. 이 사람이 휴대폰으로 최영민 감독의 얼굴에다가 막 확 갖다 대면서 휴대폰을 촬영을 하니까 휴대폰을 치우라고 손을 이렇게 쳤는데, 휴대폰을 이렇게 손을 친 게 아니고 휴대폰을 쳤는데 법원에서는 휴대폰을 쳤다 하더라도 그 충격이 손에까지 전달되기 때문에 폭행으로 볼 수 있다.
네. 네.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저도 참 신기하더라고요.
음. 네.
손을 때리지 않고 휴대폰을 쳤는데도 그것도 폭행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그 안선아 PD 같은 경우는 정천수 씨가 이제 그 안선아 PD에게 굉장히 모욕적인 방송을 좀 했죠.
네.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걸 항의하는 과정에서 정천수 씨가 계속 법대로 하라 이러면서 얼굴을 쳐다보지 않아서 내 얼굴을 좀 보라 그러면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 세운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걸 가지고 몸에 손을 댔다고 법원에서는 그것도 폭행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해서 또 역시 벌금 50만 원 이렇게 해서 결정이 난 겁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정천수 씨가 얘기했듯이 뺨을 때리거나 뒤통수를 때리거나 아니면 헤드락을 걸거나 이런 것들은 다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다 인정이 안 됐어요.
네, 정천수 씨가 근데 그동안에 주장했던 것은 헤드락, 제가 이제 정천수 씨 목을 쪼였다고 헤드락을 주장했고, 그 다음에 최영민 감독이 정천수 씨 뒤통수를 갈겼다, 그 다음에 안선아 PD가 정천수 씨의 뺨을 때렸다, 이런 것들은 다 법원에서 인정되지 않았고 사실상 허위로 판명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참 정천수 씨가 그동안에 주장해왔던 것들이, 네.
근데 정천수는 사실 뺨을 때린 게 아니고 이제 안면부를 가격을 했다고 했죠.
근데 이제 방송에서는 뺨 때렸다고 계속 주장을 했었고요.
네. 뺨 때렸다고 했네. 자기 네.
또 법정에 가서는 자기의 이 정면 안면부를 이렇게 때렸다고 <laughs> 주장을 해서 안경이 부서졌다 했는데 안경은 멀쩡했고 그래서 허위로 드러났고요.
그렇게 해서 안경이 박살이 났다 그래. 부서졌다.
그 다음에 폭행 당시 영상은 당일, 그 파일 이름이 당일이 아니고 그 다음 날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편집팀에 왔다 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편집으로 의심이 됐고, 그래서 이런 사안들이 계속 정천수 씨가 뭐 헤드락이라 했는데 뭐 말을 계속 바꿔가지고 진술이 계속 경찰 조사 때부터 법원 그 증인 진술까지 다 이게 말이 일치되지 않아서 재판부가 정천수 씨의 말을 더 이상 인정하기, 신뢰하기 어렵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천수의 이제 공동 폭행, 감금, 유인, 뭐 폭행 주장은 하나도 저는 아예 기소조차 되지 않아서 아예 빠졌고요.
네.
그리고 박대용 기자는 완전 다 무죄. 그다음에 최영민 감독도 정천수하고의 접촉 과정에서 폭행 부분들은 전부 무죄.
무죄. 네.
예, 그 안 실장만 유일하게 그냥 그 날 좀 보라고 돌려 세우는 과정에서 신체적인 접촉 인정되는 50만 원.
날 좀 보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게 있었다. 네.
이겁니다. 유일하게. 그래서 네, 사실상 무죄가 100% 무죄가 난 거나 다름없고요.
그거는 사실 다 무죄가 난 거나 마찬가지죠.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정천수가 당연히 이 형사 재판에서 유죄가 나올 걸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저희 4명을 상대로 공동으로 또 1억 원 손배를 청구했는데 이건 바로 저희가 반소를 할 거고요.
네.
이건 소송 사기.
반소나 형사, 이건 사실 형사로 무고죄로 고소를 해야 되고요.
네.
특히 안경 부분은 그 모해 위증죄로 역시 고소를 역시 준비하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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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사람도 아니고 4명을 이렇게 그 무고한 혐의가 얼마나 이 무거운 죄인지 이제 정천수 씨는 이제 그 뼈저리게 그 체감을 할 겁니다.
네. 정천수 씨가 오늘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어요. 벌금형이 선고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무죄가 나온 사실은 속 빼고 자기가 그동안 주장했던 내용이 다 허위로 드러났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사실은 언급하지 않고 그 자기랑 관계없이 벌어진 일에 대해서 저렇게 벌금형이 선고된 거 저걸 가지고 저렇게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또 허위 사실을 또는 진실을 은폐하는데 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방송을 뭐 저런 걸 하고 있다고 아까 댓글에서 좀 보이더라고요.
네, 그 죄를 쌓는 거예요. 또다시 똑같은 그 영상에서 그 주장을 계속 반복을 하면 법원에서 분명히 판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계속 같은 주장을 늘어놓으면 예,
네. 그렇죠.
예, 이제 가중 처벌이 되는 거죠.
네. 민사에도 도움이 안 되지만 정천수 씨가 앞으로 치러야 할 무고와 모해 위증죄의 업보가 오늘부터 카운트가 됩니다.